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를 대표하는 자연의 경이 한라산과 그 정상에 자리한 아름다운 백록담에 얽힌 전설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수백 년 동안 전해 내려오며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 이야기들은 자연과 신비로움이 어우러진 우리 문화의 소중한 유산입니다. 함께 깊이 들어가 볼까요? 한라산은 높이 천구백칠십이 미터로 대한민국 최고의 화산이자 제주도의 심장과도 같은 산입니다. 산 전체가 생명의 기운으로 가득 차 있고 그 위에는 맑은 물빛을 품은 호수 백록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백록담은 그 이름 자체가 신비로움과 연관됩니다. 백록은 흰 여우를 뜻하는데 왜 산의 정상에 흰 여우가 등장할까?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옛날, 먼 옛날, 한라산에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신비로운 용이 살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용은 한라산의 수호신으로 산 전체를 보호하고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는 존재였죠. 그 용은 특히 백록담의 깊은 물속에서 잠을 자며 호수의 맑은 물과 평화로운 분위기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용이 산을 지키는 신성한 존재라고 믿으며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자연에 대한 존중과 경외심이 컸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언제나 변하기 마련이죠. 어느 날 인간들은 자연의 소중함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산의 숲을 무차별적으로 벌채하며 탐욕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금과 재물을 찾아 산속 깊은 곳까지 파헤치며 자연을 훼손했고 그로 인해 자연의 균형도 깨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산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백록담 주변에 더 많은 탐험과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자연 훼손에 분노한 용은 신령스럽고도 무서운 분노를 품고 있었어요. 어느 날 용이 분노의 기운을 품고 하늘을 향해 크게 울부짖기 시작했고 온 산과 주변 지역에 거센 폭풍과 폭우를 몰아쳤습니다. 폭풍은 마치 자연의 분노를 보여주는 듯 하늘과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산을 넘는 구름과 안개는 사람들의 시야를 가릴 만큼 짙게 번졌습니다. 그 폭풍과 천둥소리 속에서 사람들이 자연의 경고를 무시하지 않도록, 그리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결국 용은 자신의 분노를 달래기 위해 하늘로 올라가 산 전체를 감싸는 거대한 구름과 안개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 후 폭풍이 잠잠해지고 평화와 고요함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맑고 푸른 호수 백록담이 생겨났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자연의 신비로움과 사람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지 않을 때 생기는 자연의 분노를 상징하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든 자연을 소중히 여기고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신화인 셈이죠. 오늘날의 백록담은 옛 전설 속의 이야기와는 달리 우리에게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다가오는 존재입니다. 맑고 투명한 물, 주변에 펼쳐진 형형색색의 자연경관은 분명 자연이 품은 신성한 힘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이곳은 신비로움과 평화를 동시에 자아내는 곳으로 누구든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렇게 백록담은 자연의 위대함과 신비로움을 보여주는 동시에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자연은 단순한 풍경이나 경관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으며 우리 후손들이 지켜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그래서 백록담이 품고 있는 전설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연과의 조화와 존중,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우리는 기술과 도시화로 인해 자연과 멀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백록담의 전설은 우리에게 자연의 중요성과 우리가 지켜야 할 의무를 일깨워줍니다. 자연이 주는 놀라움과 신비로움을 잊지 않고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이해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두의 책임인 셈입니다. 이 전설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자연의 힘은 경이롭고 강력하며 그 속에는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수많은 신비와 조화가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자연은 결코 인간의 지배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백록담의 아름다움과 전설에서 느꼈던 자연의 신비로움을 기억하며 그것을 후손들에게도 전해줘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연을 아끼고 보호하는 일은 우리 자신을 아끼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연을 존중할 때 그 자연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놀라움과 평화의 선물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연의 조화와 신비로움 속에서 우리 모두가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